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통해 흔들림 없는 믿음의 자세와 영적 확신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 말씀의 배경. 데살로니가 교회는 거짓 가르침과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 이미 주의 날이 임했다는 잘못된 소문이 돌며 성도들이 두려움에 빠지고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말합니다. 흔들리지 말고 굳게 서라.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혼란의 시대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첫째, 굳게 서라는 말은 믿음의 뿌리를 다시 세우라는 명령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기분이 좋을 때 믿고 상황이 나쁘면 흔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진리 위에 단단히 세워진 마음의 결정입니다. 세상의 소리보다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내려도 무너지지 않는다. 믿음의 반석은 오직 말씀입니다. 둘째, 전통을 지키라는 말은 복음의 중심을 잃지 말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말한 전통은 사람의 교훈이 아니라 사도들이 전한 복음의 진리를 뜻합니다. 세상은 늘 새로운 것, 자극적인 것을 찾지만 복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분의 사랑과 은혜가 언제나 믿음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복음의 본질을 붙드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비결입니다. 셋째, 굳건한 믿음은 공동체를 세웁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서로를 의심하고 판단하기 쉽지만 믿음이 견고한 공동체는 서로를 위로하고 세워갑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서로를 격려하며 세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우리 또한 믿음 안에서 서로를 세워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누군가에게는 내가 믿음의 버팀목이 됩니다. 정리하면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믿음은 진리 위에 서야 한다. 복음의 중심을 지켜라. 굳건한 믿음은 공동체를 세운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세요. 오늘 하루 세상의 혼란스러운 소식들 속에서 마음을 다잡고 이렇게 고백해보세요. 주님, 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복음 위에 굳게 서게 하소서. 이 고백이 여러분의 하루를 단단히 붙잡아 줄 것입니다. 마무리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굳게 서서 전통을 지키라. 하나님은 오늘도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서 있는 자들을 통해 그분의 나라를 세워가십니다. 오늘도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오늘 나의 믿음을 세워준 말씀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고백이 또 다른 믿음을 일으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